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2학년도 홍익대, 단국대, 상명대를 3관왕으로 합격한 박상재라고 합니다. 일단은 정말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제가 정말로 합격을 했나 이것도 생각이 들었고, 지금까지 불합격이라는 단어만 접해오다가 실제로 합격이라는 단어를 보니까 더 실감이 나지 않았어요. 번갈아 가면서 했었어요. 원장 선생님이랑 그 다음에 미술활동 보고서 전담 선생님이랑 같이 풀어나갔어요. 본격적으로 미술활동 보고서를 쓰기 앞서 제가 기존에 써왔던 보고서에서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 먼저 파악을 해나갔어요. 그 결과 매끄럽게 읽혀지지 않는다는 점과 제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것인지에 대해서 불분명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저에게 맞는 이미지를 만들어 나갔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과에 맞는 활동을 찾아서 추가적으로 더 저에게 맞는 모습을 분명히 드러낼 수 있도록 수정을 해나갔어요. 시험을 치러 가기 이틀 전이었었어요. 제가 제일 부족했던 마감 능력을 이제 해결하고자 지금까지 그렸던 시험작들을 다 끄집어내서 이제 더 마감 수준을 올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가장 부족했던 물 묘사 능력을 기르기 위해서 이틀에 걸쳐서 연습을 했었는데, 그때서야 이제 제가 어떻게 그림을 끌고 가야 되는지를 파악할 수 있었고, 이제 마감이 완전히 된 그림을 접하게 되니까 다시 자신감도 되찾을 수 있었어요. 초였어요. 그때가 이제 한창 그림이 잘 올라오다가 그림이 탁해지는 문제가 해결이 되지가 않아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머물지 않고 먼저 팔레트에 있던 물감들을 제거를 하고 물감을 새로 짜고 추가적으로 물감과 붓을 구입을 해서 색이 겹쳐 쌓아지지 않도록 저만의 해결 방법들을 찾아 나갔어요. 색을 잘 쓰는 친구들의 그림을 카피 시험을 쳐서 어떻게 색을 잘 써나가는지를 파악을 스스로 해나갔고, 그 덕분에 색의 중요성을 절실히 파악할 수 있었어요. 미술활동 보고서를 깔끔하게 끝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 학원들을 알아보던 중에 큐브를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큐브의 인스타를 들어가서 실기는 어떻게 해나가는지도 봤는데, 제가 그 시기 때 가장 크게 가지고 있던 실기 문제들을 말끔히 해결한 그림들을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 학원에 가면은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을 해결함과 동시에 미술활동 보고서도 잘 끝낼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학원을 오게 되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수업은 자신이 지원하고 싶은 학교의 합격작을 찾아서 어떻게 자신이 그런 합격작에 맞춘 그림을 그려나갈 수 있는지 자신의 해결 방법을 발표하는 수업이었어요. 자신이 직접 해결 방법을 찾아냄으로써 자신이 지원한 학교에 대한 열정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었고, 또 스스로 문제점을 찾아낸다는 것에 있어서 주체적인 입시생이 될 수 있었던 수업이었던 것 같아요. 긴장을 크게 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긴장을 너무 크게 해서 오히려 문제를 놓치는 등 큰 낭패를 봤던 경험이 있어서 긴장을 하지 말고 제가 왜 이 학교에 합격할 수밖에 없는 학생인지 그것을 확실히 보여주고 오고자 라는 생각으로 시험에 임했어요. 저는 일단 먼저 소재 간의 관계를 형성시켜 나갔어요. 그래서 이 현미경이 돼지 모형을 관찰하고 있는 상황을 연출했고, 또 이 소재 사진에서 애매하게 보인 선까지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시원시원한 공간감을 보여주고자 노력을 했어요. 저는 홍익대학교를 선택했어요. 일단 그거에 앞서 제 꿈은 산업 디자인에서도 제품 디자인을 하고 싶었는데, 이제 홍익대학교의 커리큘럼을 살펴보니 제품 디자인의 역량을 훨씬 더 많이 키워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홍익대학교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저는 부산에서 서울까지 왔다는 생각 때문에 어떻게든 좋은 성과를 가지고 내려가야 된다는 절실한 심정이 있었어요. 그래서 집에서 학원을 왔다 갔다 할 때도 온통 그림 생각만 했었어요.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그림을 그려낼 수 있을지, 어떻게 하면 지금의 문제점을 해결해 나갈 수 있을지 고민을 했었고, 그 결과 3관왕이라는 좋은 결과까지 얻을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하루를 소중하게 보낸다면 저처럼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분명히 확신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화이팅 하세요.
소재 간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에 주목을 했어요. 뿐만 아니라 이 소재의 쓰임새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한다면 이 소재의 이 관계를 더욱더 잘 나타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현미경의 쓰임새를 강조시키고자 현미경이 돼지 모양을 관찰하고 있는 상황을 연출시켰어요. 그리고 선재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시원한 공간감을 연출시키고자 했고, 또한 볼거리를 더욱 만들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현미경의 금속 부분의 묘사를 더욱 집중적으로 파서 이 돼지 모형이 반사되고 있는 모습까지 보여주어서 전체적인 그림의 밀도까지 올리고자 노력을 했어요.